오늘 전세기 출발한다고 강훈식 대통령실 비서실장을 비롯해서 엄청나게 떠들어댔거든요.
네.
강유정, 안귀령 다 떠들어댔는데 결국
아니 좀 결정되고 말하라고. 결정되고.
출발을 못했습니다.
예.
이 전세기 관련해서도 막 강훈식이 뛰쳐나서 이야기할 때는 아, 뭐 이 대한민국 정부가 마련한 전세기 출발해서 이 근로자들을 모셔올 것이고 또 뭐라고 했냐면 체포된 <laughs> 근로자들을 석방교섭에 <laughs> 성공했다. <laughs> 아니 미 정부가 무슨 테러리스트냐? 석방교섭에 성공했다고.
아니 우리 저기 그 특전사를 보내지 그래.
<laughs> 특전사 보냈다고 벙커버스터 맞게.
<laughs> 특전사를 보내지.
아니 어쨌든 강훈식이 왜 그랬냐면 그거예요.
아니 우리 특전사 세. 네.
뭐냐면 우리가 엄청난 일을 많이 했거든.
네.
그래가지고 이 사람들을 풀려나게 했어란 말 하려다 보니까 석방교섭.
<laughs> 아니 제가 안 그래도 쇼츠를 하나 만들었는데 할머니랑 흑인이 나오는 그 쇼츠를 만들었는데 거기서 이런 식으로 엄프를 이렇게 과장해서 하면은 아예 어디 뭐 시골 할머니들은 어디 진짜 뭐 어디 저기 납치당한 줄 알겠다.
예, 예.
우리 교민들, 우리 근로자들.
예, 예.
그래서 그런 뜻으로 만들었는데 아니 언론이 그렇게 말을 했어요? 라고 말하는 분이 댓글에 등장했어요. 그래서 아 이거 내릴까?
예.
저는 오해 사는 거 굉장히 싫거든요.
예.
근데 YT 안에 구출이라는 단어가 등장했어요. <laughs> 실제로.
<laughs> 왜 구출이란 단어가 나왔냐면 강훈식이 석방교섭 성공했다고 하니까 석방교섭 이퀄 구출이잖아.
예. 자, 그래서 우리 저기 그 팩트파인더의 에이스 기자 카타리나 타 기자가 쓴 나대는 강훈식이라는 칼럼 꼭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.
예.
대단한 칼럼입니다. 그거.
자, 그렇게 어쨌든 광을 팔았는데 오늘 전세계 출발을 못했습니다.
못했어요.
출발을 못하면서 뭐라고 짤막하게 이야기를 했냐면 미 정부의 내부 사정이다라고 했는데 당연히 내부 사정이겠죠.
설명 좀 그렇게 하지 마. 왜 이렇게 국민한테 비밀이 많아. 짜증나게 진짜.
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이런 사태가 벌어졌을 때 이재명 대통령이 뭐라고 이야기했는지 아세요?
뭐라고 했어요?
현지에 있는 그 미 대사관과 그러니까 미국에 있는 한국 대사관과 그 조지아주 총영사 모두 외교력을 총집결해서 빨리 국민들을 모셔올 수 있도록 총력을 다하라고 지시를 했는데 문제는 미국 사소한 문제가 있습니다.
네. 사소한 문제가 하나 좀 있죠.
뭐냐면 이재명 대통령이 6월 3일, 6월 4일 취임을 했죠.
별거는 아닌데. 네. 네.
그리고 6월 30일 날 한 지시가 뭐였냐면은 4강 중국, 일본, 미국 이런 나라들, 주변에 있는 나라들 대사를 모두 다 잘랐습니다.
전직 대통령 사람이라 이거죠.
네, 다 자르고 이어서 미국에 있는 총영사 30명도 총영사에서 그 주요 핵심 인력들도 30명을 다 귀국 조치 다 잘랐습니다.
아, 진짜. 다.
본인이 다 잘랐어요. 본인이 다 자르고 팩트파인더 기사로도 나왔습니다만 미국, 뭐 일본, 중국, 러시아 대사 한 명도 없어요. 대사도 없는데 정상회담이 잡혔잖아요. 그러니까 부랴부랴 5일 전에 정상회담 5일 전에 강경화를 갑자기 주미대사로 선정을 합니다.
네.
근데 그 주미대사를 선정을 하면 상대 나라로부터 받는 그 아그레망이 나왔죠.
아그레망이 안 나왔죠.
아그레망도 안 나고 아그레망이 나온 다음에 우리가 만든 그 재정장을 갖고 가서 미국 당국에 보내고 또 이거 받는 이 행사가 있는데 이것도 한 일주일 걸려요. 근데 아직까지도 아그레망을 못 받았어요.
네. 자, 그래서 뭐 영사들끼리 이렇게 잘 협조해가지고 하란 말이야 이렇게 하면은 비서실장 정도 되는 사람이 저기 대통령님 우리 영사 없어요. 그 대사 없어요.
대사도 없어요.
어떤 새끼가 잘랐어? 그럴 거 아니야. <laughs> 내가 언제 이 새끼야.
대통령님이요.
<laughs>
대통령님 6월 30일 날 다 잘랐어요. 아무도 없어요.
왜 안 말렸어 이 새끼야. <laughs> 이렇게 되면.
<laughs> 이거 저기 독재자들 나오는 코미디에 많이 나온 거 아니에요?
<laughs> 예, 아주 코미디입니다. 예. 정말 한심하다.
야, 지금 저쪽에 저 미사일 쏴. 아, 저기 미사일 장관이 처형당했습니다. 어떤 새끼가 죽인 거야?
어떤 이 새끼야?
아, 저기 대통령님께서 지난주에 저 새끼 맞담배 폈다고 짜증난다고 숙청하셨는데요.
숙청하셨습니다.
아씨, 그때 말리지 그랬어 이러면.
말렸어야지 자식들이 대통령 보좌를 못하고 있어 아주 그냥. <laughs>
아, 실제로 그렇습니다. 그래서 이거 관련해서 얘기 나온 뭐냐면 그 이재명 대통령이 자른 주미대사 있잖아요. 이 주미대사가 아그레망 받고 재정장 받기까지 시간이 일주일밖에 안 걸렸어요.
예.
윤석열 정부 때는.
네.
그건 물론 윤석열이 국빈 방문으로 미국 가기 때문에 재빨리 이걸 해준 그런 것도 있지만 이걸 뭘 의미하냐면 그 상대 국가가 의지만 있으면, 미국이 의지만 있으면 일주일 만에 다 그냥 번개불에 콩 구워 먹듯이 할 수도 있다는 거죠. 근데 지금 8월 19일, 20일 날 강경화를 임명을 했는데 지금 며칠입니까? 계속 미뤄지고 있고요. 3주, 4주째 되어가고 있고 언제 나올지도 모르는 거죠.
그러니까 미국이랑 상의도 안 하고 영사를 한꺼번에 날렸을 때는 그 미국이 얼마나 빡칠지 생각을 했어야 되는데 지금 관세 스트레스 우리가 받고 있고 한 게 다 저런 짓들 때문에 국내 정치에 눈이 멀어가지고 말이죠.
네.
그걸 다 우리 국민들이 업보로 지금 우리가 다 책임지는 겁니다 지금.
네. 은우님 소중한 후원 감사드립니다. 자, 그렇게 해서 오늘 전 세계 출발하는데 출발을 못했고요. 이거 관련해서는 역시나 한국과 미국 사이에 그 <laughs> 강문식 말대로 따르면 이 석방작전, 구출작전 제대로 되지 않고 있다.
인명 피해가 없어야 될 텐데.
아, 이러다가 707 특공여단 저기로 가는 거 아니에요?
다 손톱이랑 응? 머리 <laughs> 잘라가지고 <laughs> 편지로 보내놓고 가요.
예.
아이고 진짜.
그래서 적당히 광팔라 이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.
혈맹 미국에 가가지고 저런 사소한 문제를 해결을 못하고 앉았는데.
구독.
댓글. 좋아요.
정치 신세계가 잘 돼야 하는데.